자, 선생님이랑 같이 독해와 작문 능률 2 4과 가보자. 자, 선생님 수업은 단어랑 한 줄 해석 위주로 수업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되게 빨라요. 여러분이 이거를 외우려고 선생님 수업을 듣는 거잖아. 그러려면 반드시 3번 이상은 반복해서 들어야 돼요. 폰으로도 볼 수 있으니까 집에서 딱 돌려가지고 계속 들으세요. 자, when building the first airplanes, designers studied birds and how their wings soared in the wind. 자, 뭐 했을 때? 첫 번째 비행기를 만들었을 때. 자, 이 주어 디자이너 입장에서 즈가 만들었으니까 능동인 거야. 그지? 자, 얘네들은 연구했다. 디자이너들은 새를. 그리고 어떻게 how 의문사 어떻게 그 날개가 하늘로 soar 뻗다죠. 솟아오르다. 솟아오르는지. 자, the inspiration for the hook and loop clothing the fasteners came from the hook on the burr, the seeds of the special plant. 자, inspiration 하면 영감이란 뜻이죠. Inspiration 하면 영감. Hook and loop 하면 갈고리 모양, 갈고리 모양의 그 옷감의 묶는 것, fastener, 묶는 것을 위한 그 영감도 뭐로부터 왔다? 이 burr이라는 그것의 hook으로, 그 갈고리로부터 왔다. 후크가 후크 선장 알지? 그 갈고리죠. 갈고리로부터 왔다. 이 burr이라는 거는 옆에 설명이 돼 있죠. 특별한 식물의 씨앗이다 라고 돼 있죠. 자, hook는 갈고리고요. seed는 씨앗이란 뜻이죠. They have tiny hook on the outside so that they stick to clothes or fur. 자, 그들은 tiny, 작은 후크, 갈고리 모양을 가지고 있다. 어디 바깥쪽에. 그래서 그들은 stick to, stick to는 어디 어디에 들러붙다라는 뜻이죠. 옷이나 아니면 fur 하면 털이죠. 털에 잘 들러붙는다. The idea of looking to nature for design ideas isn't new. 자, look to는 뭐 생각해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뭐 look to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자연을 생각하는 생각들, 뭐에 대해서? 디자인 아이디어에 대해서 그런 것들은 새로운 건 아니다라고 돼 있죠. 이게 주어 동사. In fact, 사실 many inventions have been derived from nature. 자, 많은 invention, 발명품, 많은 발명품들은 been derived 하면 얘네는 얘들아 둘을 나누어서 생각해야 돼. have been은 뭐뭐 해왔다는 뜻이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해온 거고 be derived는 자, derive가 유래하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뭐뭐로부터 유래했다. 유래함을 당했죠. 그죠? invention의 입장에서. 그래서 수동 been derived. 그죠? 가져옴을 당한 거죠. 자연으로부터 가져옴을 당했다. 별표. Now there is even a new approach called biomimicry.
자, which is specifically focused on the copying things found in nature to solve human problems. 자, 지금 있다. 뭐가? 심지어 새로운 접근이 있다. Approach, 접근 혹은 뭐 방법이라고 해도 됩니다. 뭐라고 불리는? Biomimicry라고 불리는 방법이죠. ED죠. 자, 그것은 특히나 특별히 초점을 둔다. 뭐에? 카피하면 복사를 하는 거죠. 어떤 것들을 복사하는데 어디에서? 자연에서 발견된 거죠. Things의 입장에서 발견된 거니까 found죠. 뭐 하기 위해서? 인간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 Here are four examples of how nature inspired inventions that are already changing society. 자, 여기에 네 가지 예가 있다. 어떻게 how 자연이 영감을 주는지 어디에? 그 발명품에. 어떤 발명품? 이미 사회를 변화하고 있는, 변화시키고 있는. 자, cleaner surface, 더 깨끗한 표면이란 뜻이죠. Surface, 표면. Keeping ships clean is not an easy task. 자, 배를 깨끗하게 만드는 것. Keep 목적어 형용사죠. 그죠? Ship을 clean하게 만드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다. 그죠? Task는 임무, 쉬운 일은 아니다. The more time a ship spends at sea, the more the bottom of it becomes covered with a thick and wet growth called fouling. 자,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은 요렇게 가볼까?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요렇게 가고 주어 동사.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하면 되죠. 자, 볼까요? 더 많은 시간이 있을수록 어디에서? 배가 바다에서. 그죠? 배가 바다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낼수록 자, 더 많은 것들이 있다. 뭐 그것의 바닥에는 덮여진다. 자, become the covered 하면 수동태죠. 덮여지다. 뭘로? 되게 두껍고 그 젖은 그 성장. 두껍게 젖은 상태로 성장하는 것 뭐라고 불리는? Fouling이라고 불리는 이게 뭐 이렇게 막 그 배에 막 이끼 같이 끼는 뭐 이런 건가 보다, 그지? Not only does it, 자, 별표 하시고요. 이거는 단골 손님이에요. 뭐예요? 자, 그 부정어가 맨 앞에 튀어나갔잖아. not 툭 튀어나가면 이렇게 동사랑 주어가 자리가 바뀌어요. 그냥 아예 통으로 외워버리자. Not only does it cost a lot of money to clean the fouling off, but the chemicals that are used to remove it can be harmful to the environment. 자, 그것은 많은 비용이 듭니다. 뭐 하는데? 그 fouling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데는 많은 비용이 든다. 하지만 그 화학 제품, 그죠? 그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be used to 동사 원형 사용되다란 뜻이죠.
자, be used to 동사 원형 사용되다라는 뜻이에요. 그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이 화학 제품들은 환경에 안 좋다라는 뜻이죠. That's why scientists have been looking for a better way to deal with the problem. 자, 그래서 that's why 자체는 그냥 그래서라고 외워버리자. That's why. 그래서 과학자들은 찾고 있는 중이다. 더 나은 방법을 그 문제를 deal with 다루기 위해서 다루는 이 말이죠. Now, engineering professor Anthony de Brenner believes that he has found a solution. 자, 지금 공학 그 교수인 이 AB라는 사람은 믿고 있다. 뭐 그가 방법을 찾았다고. Solution 하면 해결책이죠. 해결책을 찾았다고. He made his discovery by studying something that spends all of his time in the sea, shark. 자, 그는 그의 그 발견, discovery 하면 발견이죠. 발견을 만들었다. 뭐에 의해서? 어떤 것을 연구하는 것에 의해서. 그것은 그의 삶을 바다에서 보낸이란 뜻이죠. 그게 누구죠? Shark죠. 그 상어죠. 자, he noticed that the tiny pattern of the shark's skin that prevent fouling from sticking to its body. 자, 그는 notice 하면 알아차리다 라는 뜻이죠. 뭘 알아차렸어요? 작은 패턴, 이 상어의 피부의 작은 패턴이 prevent, 막다란 뜻이죠. Prevent 목적어 from ing 이렇게 외워버릴까요? 자, fouling을 막는다. 뭐 하는 것으로부터? 그 몸에 붙는 것으로부터. 그죠? Using this knowledge, he created a material that copies the pattern of the shark skin. 자, 뭐 하는? 자, 그의 이 그 지식을 사용한 그는, 자, 주어의 입장에 생각해야 돼요. 주어 지가 사용했으니까 능동. 그죠? 자, 그는 만들어냈다. 자료를. 그죠? 그 자료들은 그 상어의 피부의 패턴을 복사한 자료들. 그죠? He found that the 85% less fouling collects on the surface covered with this material than on smooth surface. 자, 그는 발견했다. 85%. 자, 별표하시고 덜이죠. 자, 이런 거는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겠다. 그지? 덜 fouling이 생긴다는 거죠. 어디에? 표면에. 표면에. 자, 85%의 그 덜 있는, 그 fouling이 덜 있는 것이 모여진다. 어디에? 표면에. 자, 뭐로 덮여진? 이 재료들로 덮여진. 그죠? 뭐보다? 이 부드러운 그 표면보다 이 재료들로 덮여진 표면에서가 85% 덜 하다는 거죠. The benefits don't stop there. 자, 이익은, 자, benefit, 장점, 이익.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He discovered that the bacteria don't stick to these materials either. 자, 그는 발견했다. 박테리아가 이 재료에는 붙지 않는다. Either. 자, either라는 거는 too, me too의 too랑 똑같은데 뭐뭐 도란 뜻인데 차이점은 부정어에 붙어요. 이렇게 not either 이렇게. Therefore, 그러므로 it can also be used on the certain surface in hospitals, such as bed rails and tray tables, to help prevent the spread of illness. 자, 그러므로 그것은 사용된다. 어디? 특별한, 특정한 표면에, 병원에 있는, 그죠? 뭐와 같은 bed rail이나 뭐 침대 레일이나 뭐 트레이, 선반, 예, 선반 테이블 같은 거 뭐 하기 위해서? 이 병균의 병의 그 퍼짐을 막기 위해서, 막는 것을 돕는 거죠. help 뒤에는 동사 원형 혹은 to 부정사 둘 다 됩니다. spread는 퍼지다 라는 뜻이죠. 자, quieter rides. 자, 더 조용한 그 뭐 탈 것 이 말이겠죠. 자, bullet train in the Japan can move people from city to city at the speed of almost 300 kilometers per hour. 자, bullet은 총알이란 뜻이죠. 총알 기차란 뜻이다, 그지? 그 일본의 총알 기차는 사람들을 옮깁니다. 어디 도시에서 도시로. 어떤 속도로? 거의 300km. 1시간당 300km의 속도로. Building vehicles that move this quickly took a lot of thought. Vehicle은 얘들아, 탈 것은 다 vehicle이라고 그래요. 탈 것을 만드는 것. 그죠? 뭐 이것을 빠르게 옮길 탈 것을 만드는 것은 많은 생각이 필요했다라는 뜻이죠. Some of the original models of the bullet train that did not run as smoothly. 자, 오리지널은 본래의란 뜻이죠. 오리지널 본래의 모델, 총알 그 기차의 본래의 모델의 중 몇몇은 달리지 않았다. 부드럽게 달리지 않았다는 거죠. Smoothly. 부드럽게. So when the high-speed trains went from the wide open outdoors into the narrow tunnel, they create a very loud sound. 자, 뭐 했을 때? 자, 높은 속도의 기차가 넓은 그 열려진 그 바깥에서, 그죠? 좁은 터널로 들어갈 때, 그죠? 그들은 매우 큰 소음을 내죠. 다시 from to 해서 wide open outdoor에서 narrow 터널로 들어가는 거죠. 이때 큰 소음을 낸다.
Engineer E and looked to the natural world to find a solution to this problem. 이 공학자인 EN은 또 찾아봤죠. 이 자연 세계를 뭐 하기 위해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Discovered that there is a bird called the kingfisher that has the ability to manage sudden changes in the air resistance. 자, 그는 발견했다. 뭐 새가 있다고. 그 새는 kingfisher라고 불리는데 그것은 ability, 능력이 있어요. Ability, 능력이 있어요. 어떤 능력? Manage 하면 다루다라는 뜻이죠. 뭐 sudden, 갑작스러운 변화, 공기 저항의 갑작스러운 변화를 다루는, 그죠? Resistance 중요하죠. 저항. It must do this when it dives from the air into water at high speed to catch fish. 자, 그것은 이걸 한다. 언제? 그것이 dive 하면은 물에 뛰어드는 거죠. 다이빙 할 때. 이 공기로부터 물로 다이빙 할 때 높은 속도로, 아주 매우 높은 속도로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He studied the shape of the kingfisher's beak and designed the nose of the bullet train to have a similar build. 자, 그는 shape, 모양, 뭐의, beak 하면 부리죠. 부리, 입이죠. 입. 이 새의 부리 모양을 연구했고, 그 코 앞부분이죠. 이 총알 기차의 그 코 부분, 앞부분을 디자인했다. 뭐 하면서? 그 비슷한 만드는 것을 가지면서. 가지는 train. This turned out to successfully reduce noise and electricity uses. Therefore, thanks to the Kingfisher, the bullet trains are now able to easily, smoothly, and quietly travel through tunnel. 자, 이것은 turn out 하면 드러나다 라는 뜻이에요. Turn out, 드러나다. 아주 성공적으로 reduce, 줄이다 라는 뜻이죠. 소음을 줄였고, 그다음에 전기 사용도 줄였다. 그러므로 이 Kingfisher 덕분에 이 총알 기차는 쉽게, 그냥 부드럽게, 조용하게 이 터널을 통해서 여행할 수 있었다라는 뜻이죠. 오케이? Fresh water, as you know, that there is not much water in the desert. 자, 신선한 물이죠. 당신이 알다시피 충분한 물이 없다. 어디? Desert 하면 사막이죠. 사막에는. Many plants and animals which cannot survive without water have had to creatively adapt to living in such a dry area. 자, 많은 식물과 동물들, 자, 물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식물과 동물들은 뭐 해야 했다? 창의적으로 adapt to는 적응하다라는 뜻이에요. 뒤에 ing가 옵니다. 기억하세요. 명사가 와요. Adapt to ing. 자, 그런 건조한 날씨에, 건조한 지역에서 살아남으려고 적응해야 했다.
The Namibian beetle is one example of such a creature. 자, 이 N이라는 beetle 하면 뭐 딱정벌레인데 그냥 이건 별 중요한 건 아니고, 그죠? 자, 그런 그 창조물 중에 하나다라는 뜻이죠. 그 생명체. It lives in the Namib Desert of Africa, one of the driest desert in the world. 자, 그것은 이 N이라는 아프리카의 사막에 사는데 가장 건조한 사막 중에 하나라는 거죠. To get the drinking water it needs, the ant beetle has developed an amazing system of collecting water from fog. 자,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이 필요한 물을, 그죠? 마실 물을 얻기 위해서 이 딱정벌레는 놀라운 시스템을 개발한다. 뭐 하면서? 이 fog 하면 안개죠. 안개로부터 물을 수집하면서, 모으면서 수집하다. The top of the beetle's shell is covered with a bump that attracts drops of water from the morning fog, which then roll down the wax-covered sides and straight into its mouth. 자, 이 딱정벌레의 shell 하면 껍데기죠. 껍질, 등껍질의 그 위쪽에는 be covered with 하면 뭐뭐로 덮여져 있다죠. Bump. 이거 뭐 튀어나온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튀어나온 부분으로 덮여져 있다. 그것은 attract, 유혹하다라는 뜻이죠. 누구를? 이 물방울들을 이끌어낸다. 뭐 유혹한다. 뭐로부터? 아침 안개로부터. 그죠? Which then roll down. 자, 그것은 또르르 하고 이제 굴러서 내려오는 거죠. 어디로? 그 왁스로 이렇게 덮여진 옆쪽으로, 사이드 쪽으로. 그리고 그것의 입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등으로 들어와서 타고 옆쪽으로 내려와서 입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Inspired by this creative method of water collection, scientists have developed a type of surface that copies the features of the beetle's back. 자, 영감을 받은 거죠. 이 창의적인 방법, 물을 수집하는 이 창의적인 방법에 의해서 영감을 받은, inspire 하면 영감을 주다란 뜻인데 받은 거니까 ed라고 해야 돼요. 이 과학자들은 과학자 입장에서 표면의 그 타입을, 그 유형을 개발을 했어요. 그 유형은 이 딱정벌레의 등의 특징을 복사한, 카피한, feature 하면 특징이란 뜻이죠. This surface could help supply poor people living in the dry regions with clean drinking water. 자, 이 표면은 supply, 공급이죠.
가난한 사람들에게 공급해 주는 걸 도와줄 수 있다. 어디 사는? 건조한 지역에 사는 사람들. 그죠? 뭐와 함께? 깨끗한 마실 물과 함께. Region은 지역. 그죠? Help 뒤에는 동사 원형 혹은 to부정사 둘 다 되죠. It may also provide an environmentally friendly water source for cities by collecting. 자, 그것은 또한 제공합니다. 환경적으로 아주 친환경적인 도시를 위해서 물 공급을. 그러니까 환경적으로 친근하게 그 도시를 위해서 그 물 공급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어디 그 건물의 그 지붕 위에서 물을 수집함으로써. Okay, efficient housing, 효율적인 주택 집이라는 거죠. When asked to build low-cost public housing, a team of Slovenian designers turned to nature for inspiration. 자, 부탁을 받았을 때죠. Ask to. 자, 이 팀이 부탁을 받은 거니까 ed다, 그죠? 낮은 비용의 공공주택이라고 하면 되겠죠. 낮은 비용의 공공주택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받았을 때 이 슬로베니아 디자이너 팀은 자연에 turn to 하면 의지하다라는 뜻이에요. 누구누구에게 기대다. 뭘 위해서? Inspiration 하면 영감을 위해서. Bees are some of nature's best builders. 이 벌들은 자연의 최고의 집 짓는 사람들이다. 집 짓는 자들이다. 이 말이죠. Therefore, 그러므로 the designer decided to use the honeycomb shape of a beehive for the cheap and efficient housing construction. 디자이너들은 결심을 했다. 이 honeycomb shape이면 벌집이란 뜻이겠죠? 벌집 모양을 사용하기로 했다. 더 싸고 그 효율적인 집의 construction, 건설을 위해서. Using this, the Slovenian designers create welcoming, brightly colored structures with eco-friendly balconies. 자, 이것을 사용하면서, 자, 이 디자이너들이 사용했으니까 ing죠. 이 디자이너들이 사용했으니까 능동. 사용하면서, 아주 환영받을 수 있는, 그 다음에 매우 밝게, 밝은 색깔의 구조를 만들었다. 뭐와 함께? 친환경적, eco-friendly, 친환경적인 발코니와 함께. The balcony copying the honeycomb shaped were built with the covered outside and small holes in their walls. 이 발코니는 이 벌집의 모양에서 그 카피를 했죠. 카피를 했는데 그것은 만들어졌다. 뭐와 함께? 덮여진, 바깥쪽이 덮여진 것과 함께. 그리고 작은 구멍이 그들의 벽에 있었다는 거죠.
The covered product protect the apartment from the summer sun and the holes let the heat inside escape. 자, 이 덮여진 이 covering 덮여진 것들은 보호한다. 아파트들을 뭐로부터? 여름의 태양으로부터. 그 다음에 그 구멍들이 let escape. 그죠? 내부의 열을 빠져나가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Let 목적어 동사 원형이죠. 목적어가 뭐뭐 할 때. 자, in turn, it provide additional heating to the apartment in the winter by keeping warm air inside. 자, 그것은 또 제공한다. 추가적인 additional 추가적인 열을, 아파트로의 추가적인 열을 겨울에는 아파트로부터. 요거는 요렇게 보세요. Add A to B 하면 알 거예요. 열을 아파트로 집어넣어 주는 거죠. 추가해 주는 거죠. 겨울에는. 뭐 하기 위해서? 당연히 이 공기를 따뜻하게 해서 warm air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죠? 내부에서. 그죠? 자, this helps regulate the temperature in the apartment all year round. 자, 이것은 help 뒤에 동사 원형, 그죠? Regulate는 규제하다란 뜻이죠. 온도를 규제합니다. 어디에? 그 아파트 안에 1년 내내 온도를 규제를 합니다. In addition, 게다가 the covered balcony is a smart design to provide privacy from the neighbors. 자, 추가로 그 덮여진 발코니에 이 똑똑한 디자인은 제공한다. Privacy, 사생활이죠. 사생활을, 이웃으로부터 사생활을 제공받고, 그다음에 모든 사람들, everyone can privately enjoy the sweet comfort of their honeycomb homes. 자, 모든 사람들은 이 사적으로 이 달콤한 편안함을 즐길 수 있다. 그들의 벌집 집에서. 그죠? Comfort 하면 편안함. 그죠? In a modern world that often values technology over nature, it's interesting that some of the most creative design ideas were taken from the nature world. 자, 현대 세상에서 종종 자, 이 현대 세상을 꾸며준다, 그지? 이 현대 세상은 이제 평가한다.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거죠. Value. 그죠? 뭐보다 뭐, 자연보다 기술을 더 높게 평가하는 현대 세상에서. 자, 흥미롭다. 뭐 몇몇 그 가장 창의적인 디자인 그 생각들이 자연의 세상으로부터 가져온 거죠. 아이디어는 가져와지는 거니까 수동이죠. Were taken, 가져와진다는 거. Biomimicry is a major change in thinking. 자, biomimicry라는 거는 major 중요한 변화다, 생각에. It's based on the idea that the nature is not just a resource, but also a model and a mentor. 자, 그것은 생각의 기초를 두고 있다. 자연은 자원이 아니다. Resource. 자연은 그냥 자원이 아니다. But also, 뭐뿐만 아니라 뭐 또한 그 모델이자 내가 바라는 이상향이라는 거죠. 이상형이자 멘토, 스승이다라는 뜻이죠. 자, this may be the key to the solving more challenges facing today's world. 자, 이것은 또한 key, 열쇠가 될 수 있다. Key to 뒤에는 명사입니다, 여러분. 자, 더 많은 문제점들을 풀 수 있는 그 문제점들이 오늘날 세상에 맞닥뜨리고 있는. 오케이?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수업 반드시 3번 이상 들어야 효과가 있어요. 오케이.